안녕하세요. 힐링메이커 조입니다. 여러분, 다이어트 하면 체지방 감소, 지방 태우는 거, 근육량을 늘리라고 하잖아요. 왜 살이 찌고 빠지는지 심플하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들 살아계시죠? 말하고 움직이고 생명활동하는 이유가 미토콘드리아 때문인데요. 얘가 살아가는 모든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에너지를 어떻게 만드느냐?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. 굉장히 작은 단위로 쪼개지고요. 온몸에 혈액을 타고 흘러요. 혈액 속 이 영양소들이 세포 안으로 들어갑니다. 숨 안 쉬는 분 없죠? 예, 당연히 쉬어야죠. 이 혈액 속의 영양소들이 산소와 결합을 해서요. 이 ATP라는 형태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게 미토콘드리아예요. 사람 몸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요. 세포 속에 미토콘드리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다 가지고 있고요. 우리가 이거를 보셔야 돼요. 다이어트 원리는요, 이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만들어낸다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됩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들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이걸 거대 영양소라고 하는데 현대인의 식습관은 이미 일상이죠. 이 열량을 어마어마하게 드시잖아요. 근데 이 음식들이 쪼개져서 산소와 만나서 ATP라고 만들어지는데 이게 잘 만들어지고 잘 소비가 되려면은 조건이 있어요. 첫 번째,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해야 된다는 거. 미토콘드리아가 부실하면 ATP가 잘 만들어질까요? 안 만들어질까요? 예, 두말하면 잔소리겠죠. 두 번째는 숫자와 크기인데요. 사람은 이 미토콘드리아 숫자와 크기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해요. 왜? 이게 모계 유전이거든요. 엄마한테서 물려받는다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미토콘드리아가 100개인 사람이 있고 1000개인 사람이 있어요. 누가 더 ATP라는 에너지를 잘 만들어낼까요? 당연히 1000개인 사람이 잘 만들죠. 사람 몸은 자동차에 비유를 할 건데요. 차가 잘 굴러가려면 뭐가 중요하죠? 바로 엔진이 빵빵해야 됩니다. 이 차의 엔진을 사람 몸의 이 미토콘드리아와 비슷해요. 차의 엔진이 잘 작동되려면 여기에 윤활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 윤활유의 역할을 하는 게 항산화 물질, 미네랄, 비타민 같은 미세 영양소예요. 즉, 우리는 지방을 잘 태워야 하잖아요. 지방을 잘 태우려면 이 미토콘드리아가 ATP라고 만들어질 때 이때 윤활유의 역할을 하는 미네랄, 비타민, 그리고 항산화 물질 같은 미세 영양소가 반드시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야채와 과일을 잘 드셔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 야채와 과일은 장 건강과 관련이 있어요. 우리 장의 장내 미생물 환경, 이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
유산균 제품을 보시면은 프로바이오틱스가 있고요. 프리바이오틱스가 있어요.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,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산균 먹이인데 이 야채와 과일이 소화가 돼서 장으로 들어가면 프리바이오틱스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첫 번째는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해야 된다. 왜? 이 미토콘드리아가 잘 작동이 되어야 에너지를 생산을 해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얘를 태우기 위해서는 항산화 성분, 비타민, 미네랄, 미세 영양소 같은 윤활유 역할을 하는 영양소들이 필요하다. 이게 잘 작동이 되지 않으면 살이 찌는 거죠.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우리가 자꾸 근육량을 늘리라고 하잖아요. 다 이유가 있어요. 사람 몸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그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이 미토콘드리아는 뇌, 심장, 간, 근육에 제일 많다고 해요. 많게는 최소 세포 한 개당 몇천 개의 미토콘드리아가 들어있다고 하죠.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, 이 근육량, 즉 근육량을 늘리라고 하는 건 근육 세포의 미토콘드리아 숫자가 늘어난다는 거예요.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하고 숫자가 늘어난다는 건 기초 대사량이 높아진다는 거고요. 기초 대사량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 에너지량인데, 즉 이 에너지를 많이 만들어낸다는 건 우리가 먹는 음식물, 탄수화물, 지방, 이게 미토콘드리아에 의해서 굉장히 잘 소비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체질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. 누구는 많이 먹는데 살이 잘 안 찌고 누구는 적게 먹는데 살이 잘 찐다라고 하는 게 다 관련이 있다라고 합니다. 그 밖에 사람 몸은 굉장히 복잡계로 이루어져 있어서 다양한 요소들이 다이어트에 영향을 미치는데요. 근데 결론은 이걸 어떻게 하면, 어떤 걸 먹으면 나한테 도움이 될까? 이게 궁금하신 거잖아요. 그리고 다이어트는 결국 실전이죠. 규칙적인 생활 식습관이 중요한데 이거를 FMD를 제대로 하시는 분은 저는 극소수로 봤어요. 저 역시 쉽지 않았기 때문에 잘 되지 않았었는데 저는 이 엔젝타 제품을요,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세포랑 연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연애를 하면 상대한테 이쁘고 멋있게 잘 보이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이때부터 러브스토리가 시작이 되죠. 즉 세포한테 잘 보이고 세포가 좋아하는 걸 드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만의 러브스토리가 시작이 되실 거고요. 가장 중요한 건 건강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. 식단과 영양소를 이 세포에 굉장히 잘 공급을 해줘야 되고 이게 뭘로 만들었는지 원료의 출처가 중요하죠. 이 다이어트의 원리에 대한 것과 혹은 엔젝타 제품이 좀 더 자세하게 궁금하시다면 제 개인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